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만백서입니다. 예, 오랜만에 방송을 켰습니다. 예, 일단은 저의 공인중개사 2차 시험 도전에 대해서 그 결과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찌 됐는지 궁금하시죠? 예. 결국 이번에 2차 떨어졌습니다. 예. 공인중개사 시험 2차 떨어졌고요. 뭐 핑계면 핑계일 수도 있는데, 또 좀 회사 일 때문에 여러모로 조금 일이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또 시험이나 합격이나 압박을 또 갖다 보니까 그 공존 질환이 더 악화돼가지고 <laughs> 예, 원래는 약을 제가 공존 질환 약을 아침하고 저녁만 먹었거든요. 점심약까지 늘리게 됐어요. 뭐 그렇게 뭐 되다 보니까 시험에 집중도 더 안 되고, 예, 공부에 더 소홀 해주고 뭐 그렇게 되더라고요. 뭐 소홀보다는 공부가 안 됐죠. 아무래도 집중이 안 되고 자꾸 이제 그 뭐 회사 일과 관련돼서 안 좋은 생각과 또 뭐 그런 꼬리를 물고 가는 또 저의 그, 예, 그 공존 우울증이라든지 그 우울증이라 해야 되나? 그 공존 질환의 그 질병이 또 도진 거예요. 그래서 예, 공부에 집중이 안 돼서 예, 이번 시험은 아쉽게도 예, 아쉽게 떨어졌습니다. <laughs> 예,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예, 그럼 뭐 받아들이고 어차피 올해 또 다시 또 도전하면 되니까, 예, 작년 해봐서 1차를 붙어봐서 그 느낌 아니까, 예, 올해 또 붙으면 되니까, 예, 저 뭐 절망하거나 좌절하지는 않습니다. 예, 또 도전하면 되니까, 예, 그래서 제 올해 계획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원래는 공인중개사 합격하면 공인중개사를 따서 이렇게 공인중개사 일을 배워서 공인중개사로 제 사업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는. 예. 그게 이제 또 좌절되다 보니까 안 되고, 지금 공인중개사 공부는 다시 내년 봄부터 할 거고요. 저는 지금 뭘 준비하고 있냐면, 재경관리사 도전과 함께 그 다음에 스피치, 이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 클래스톡인가? 거기 보니까 스피치 하는 거 강의 있더라고요. 그거 강습 끊어서 그 강의 지금 이제 해가지고 좀 말 좀 잘 하고 싶어서 말하는 연습도 좀 하고 말도 좀 배우고 싶어서 그 강의를 끊었거든요. 얼마 전에. 예. 그래서 듣고 있어요. 앞으로 이제 예, 나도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다 플러스 나도 말을 잘할 수 있다. 예, 이걸 또 만들어서, 예, 제가 말을 잘하는 이제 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연습을 해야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도 말을 잘할 수 있다. 예, 안 버벅거리고, 예, 뭐 사투리는 그냥 계속 쓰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제 말투가 주위 사람들한테 못 알아듣겠다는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웅거리는 뭐 그런 말투고 코맹맹이 소리가 난다고 제가 말을 씹어 먹는데요. 그러니까 말을 잘 못 알아듣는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세요. 그걸 극복하고자 제가, 예, 나도 말을 잘할 수 있다를 만들어서 말하기 연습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그 재경관리사 또 제가 따로 뭐 영상은 찍지 않겠지만 도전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또 이렇게, 예, 도전을 해서 자격증을 따게 되면 그때 리뷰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하여튼 이제는 나도 말을 잘할 수 있다. 예, 이걸로 한번 도전해보고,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나도 공인중개사 될 수 있다. 예, 두 가지를 한번, 예, 해보고, 또 성인 ADHD에 대한, 예, 저의 경험담과 그 다음에 그 인생에 대한 고찰이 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하여튼 인생에 대한 경험, 성인 ADHD에 대한 인생에 대한 경험, 예, 관련해서, 그리고 결혼, 뭐 군대, 그 다음에 그 뭐 겪었던 아픔, 슬픔 이런 거 여러 가지들 한번 제가 한번 겪었던 이야기를 토대로 해서 한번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최대한 뭐 이렇게 좋은 영상 좀 많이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화려한 편집 기술을 뽐내지 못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다가가는 산만백서의, 예, 채널이 되도록, 예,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제가 늘 하는 이야기 있잖아요. 오늘 하루가 도전이신 분들 오늘도 하루 화이팅이고 하시고요. 예, 지금 당장 내가 뭘 할지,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알았죠? 예. 저도 나이 40 넘어서 제 병을 알고 제가 뭘 해야 될지 알고 어떻게 살아있다는 걸 갖다가 40 넘어서 그게 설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 병을 치료하면서부터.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예, 그렇게 하면 되니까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예, 고통하지 마시고, 항상 제가 말하지만 병원에 가셔가지고 치료받으시고 상담받으시고, 예, 하여튼 매일 화이팅 하시고, 예, 하루하루가 도전이신 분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